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다육이 모듬 세트를 준비를 해봤답니다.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한 박스당 십만 원이고요. 육 번부터 십삼 번까지는 어, 한 박스당 육만 원씩 해서 무료 배송으로 준비를 했답니다. 예, 일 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일 번 박스랍니다. 아홉 개가 들었네요. 로지나가, 어, 굉장히 예쁘고 튼실하게 큼직하거든요. 아주 로지나가 이렇게 앞에, 어, 자구도 있고 아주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슈퍼클론도, 슈퍼클론도 굉장히, 어, 건강하고 아주 예쁘죠. 손톱이 하나도 상한 데가 없이 예쁘게, 어, 슈퍼클론도 중품은 된답니다. 어, 사이즈를 대충 지어 보겠습니다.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린뷰티가, 그린뷰티가 큼직하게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풀문이 또 이렇게 있답니다. 모두 다, 음, 화분에서 뽑아서 배송은 한답니다. 어, 뿌리 확인도 하고 해야 되니까 다 빼, 어, 뿌리를 다 뽑아 가지고, 어, 흙을 털어서 배송을 한답니다. 원종 자라고사가 이렇게 또 있고요. 서아베 오렌스, 마리아 철화랍니다. 로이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로이스는. 그리고 아리에스랍니다. 아리에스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별로, 어, 많이 크지는 않은 이런 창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에는 십만 원씩, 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이렇게 일 번에는 아홉 개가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번이랍니다. 이 번에는 열 개가 들었네요. 아리에스, 아리에스를 키우던, 어, 아이라 가지고 지금 굉장히 이렇게 짱짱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야, 사이야인데, 어, 굉장히 크고 지금, 어, 잎장이 통통하게 너무 예쁘거든요. 튼실하고 그런데 여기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손톱이 좀 상한 게 있네요. 그런데 중간에서 나오는 부위는 지금 굉장히 이렇게 손톱을 날카롭게 지금 세우고 있답니다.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큼직하답니다. 사이야. 그리고 립스틱, 립스틱은 색감이 지금 굉장히 물이 올라서 너무 예쁘죠. 그리고 풀문이랍니다.
그리고 그린뷰티, 그린뷰티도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로이스, 로이스, 로이스도 너무 예쁘죠. 칼리아리랍니다. 칼리아리. 어, 아주 색감이 예쁘네요. 루비노바 금이랍니다. 루비노바 금, 이렇게 원종 자라고사, 서아베 오렌스, 이렇게 이 번에는 모두 이렇게 모두 이런 모습으로 지금 들었답니다. 그리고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에는 열 개가 들었네요. 그린뷰티가 큼직하게 있고요. 또 사이야, 사이야가 아주, 어, 튼실하게, 어, 큼직하게 있답니다. 그리고 박그림, 박그림 색감이 아주 예쁘죠. 로이스랍니다. 로이스도 아주 예쁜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만다린이라고, 만다린, 만다린 이렇게 얼굴이 세 개가 되는 군생이, 어, 한 몸 군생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화이트 에보니, 레드 길바랍니다. 이렇게. 루비노바 금이 이렇게 들었네요. 스아베 오렌스, 또 플라로즈랍니다. 플라로즈. 색감들이 요새 다 이렇게 예쁘죠. 어, 이렇게 해서 삼 번에는 모두 열 개가 이렇게 들었답니다. 이렇게. 여기는 사 번 박스랍니다. 사 번 박스도 역시 똑같이 십만 원이랍니다. 어, 슈퍼콜로니, 굉장히 슈퍼콜로니 좋거든요. 슈퍼콜로니 이렇게 굉장히 튼실하고 큼직하고 그렇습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이 이렇게 있고요. 핑크 엣지, 핑크 엣지, 핑크 엣지가 어, 조금 뿌리를 뽑으면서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묵은 둥이가 되나서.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에스랍니다. 아리에스도 너무 지금 예쁘네요. 그리고 풀문, 이런 아이들은 모두 다 쪼마, 조그만할 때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까지 어, 많이 키운 아이랍니다. 그리고 루비노바 금이랍니다. 그린뷰티, 또 로이스, 로이스 이두 이렇게 사 번에는 여덟 개가 들었답니다.
이렇게 여기는 오 번 박스랍니다. 아홉 개가 들었네요. 화이트 에보니, 그리고 이 아이는 창 에스피인데 어, 옆에 슈퍼클론하고도 많이 닮았고 그렇네요. 창 에스피 굉장히 튼실하고 지금 짱짱하고 예쁘답니다. 그리고 아리에스, 이렇게 아리에스도 너무 예쁘죠. 핑크 엣지, 또 리디아, 리디아, 이 아이는 로이스랍니다. 또 이버금, 그린뷰티, 마리아 철화, 이렇게 해서 오 번에는 아홉 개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 번에도 역시 어, 십만 원이고요. 이제 여기 육 번부터는 한 박스당 육만 원이랍니다. 여덟 개가 들었네요. 파스텔, 목대가 약간 있는 파스텔 하나, 원종 방울복랑금이 있고요. 지금 자구가 밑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골든베어, 리디아, 색감들이 지금 참 예쁩니다. 아메스트로, 또 제스타, 제스타 이두 이렇게 있고요. 루비노바 금이랍니다. 빅토리, 빅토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여기 육 번에는 여덟 개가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 박스는 육만 원이랍니다. 여기는 칠 번 박스랍니다. 여덟 개가 들었네요. 파스텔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파스텔이 모두 다 어, 밑에 목대가 약간 있, 있답니다. 로이스, 로이스가 너무 예쁘죠. 원종 방울복랑금 지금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빅토리, 화이트 그린이 지금 한창 분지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스타, 그린뷰티 이두랍니다. 이렇게 그린뷰티, 골든베어, 골든베어 삼 두랍니다. 이렇게 보면은 손톱들이 너무 예쁘죠. 여기는 칠 번 박스랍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팔 번이랍니다. 아홉 개가 들었네요. 원종 방울복랑금이랍니다. 빅토리, 파스텔 이렇게 있고요. 제스타 이 두랍니다. 이렇게 골든베어, 그린뷰티, 그린뷰티 이렇게 서아베 오렌스랍니다. 아리에스, 아리에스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작, 작은 창이랍니다. 어, 아메스토로, 아메스토로 너무 예쁘죠? 이렇게 팔 번에는 아홉 개가 전체적인 이런 모습이랍니다. 여기는 이제 구 번 박스랍니다. 아리에스, 아리에스가 너무 예쁘죠? 한참 여기서, 여기서 키우던 아이거든요. 그리고 빅토리랍니다. 파스텔이고요. 그린뷰티, 그린뷰티도 입장이 아주 이렇게 짱짱한 그런 아이거든요. 리디아랍니다. 리디아, 이렇게 리디아, 마리아 철화, 이렇게 앞에 쌩얼도 있고 중간에 철화도 있고 그렇네요. 골든베어랍니다. 이렇게 세시봉, 세시봉은 많이 큰 화분은 아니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담겨져 있답니다. 이렇게 구 번에는 여덟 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십 번이랍니다. 원종방울 복랑금, 빅토리, 이렇게 제스타, 아니 파스텔, 파스텔 이 두 이렇게 마리아 철화랍니다. 위에 아주 어, 지퍼형으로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아메스토로랍니다. 아메스토로, 골든베어, 손톱들이 아주 날카롭게 예쁘네요. 어, 화이트 그린이랍니다. 화이트 그린이 지금 옆에서도 이렇게 지금 한창 이렇게 막 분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리에스, 아리에스 작은 창, 그리고 노블, 이렇게 해서 십 번에는 아홉 개가 들었답니다. 여기도 한, 어, 한 박스당 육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십일 번이랍니다. 파스텔, 이 아이는 미나, 미나랍니다. 빅토리, 빅토리, 로이스 이두랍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칼, 어, 카라보니, 카라보니라는 음, 창이랍니다. 손톱이 너무 예쁘죠? 약간 금빛이 나는 그런 아이거든요. 원종 복랑금 이렇게 어, 마리아 철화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그린뷰티, 그린뷰티 이렇게 어, 십일 번에는 여덟 개 전체 모습이랍니다. 여기는 이제 십이 번이랍니다. 파스텔 이두고요. 이렇게 그린뷰티, 그린뷰티가 지금 요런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빅토리랍니다. 미나, 아메스트로, 카라보니랍니다. 카라보니, 핑크팁스, 핑크팁스, 핑크팁스도 하엽이 굉장히 많네요. 이버금이랍니다. 이버금 이두랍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루비노바 금이랍니다. 이렇게 어, 십이 번에 아홉 개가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삼 번이랍니다. 여덟 개가 들었네요. 빅토리, 펜지 철화랍니다. 펜지 철화 이렇게 아주 신기하게 펜지 철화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린 뷰티랍니다. 그린 뷰티가 여기 중간에서 이렇게 또 자구가 나오고 있답니다. 그린 뷰티. 이 아이는 마킬러스, 마킬러스 이도하고 앞에 또 이렇게 자구가 하나 나오고, 어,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들었는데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로이스 이렇게, 그리고 마리아 철화, 루비노바 금이랍니다. 이렇게 금빛이 보이죠. 골든베어 삼두랍니다. 골든베어, 아, 사두네요. 사두. 이렇게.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십삼 번에는 여덟 개 해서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십만 원이고 육 번부터 십삼 번까지는 육만 원씩 무료 배송으로 보여드리, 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으면은 빨리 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